자, 칠백팔십 번입니다. 넓이가 십육짜리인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M, 그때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한번 해보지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부채꼴을 먼저 하나 갖다 만들겠죠. 그죠? 자, 그리고 얘 여기 길이를 R, 여기도 R이라고 하고, 그리고 여기를 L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반드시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L이 십육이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 R, L이 삼십이가 나온다는 것도 알아요. 그죠? 그래서 L을 난 뭐라고 쓸 수가 있어? R분의 삼십이라고 이렇게 갖다가 쓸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삼각, 아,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는 이알 더하기 R분의 삼십이라고 쓸 수가 있는데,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 루트 육십사, 즉 둘레의 길이의 최소는 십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값은 십육이고요. 그러면 그때의 반지름의 길이니까 A 부분과 B 부분이 서로 같을 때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R제곱이 십육이 돼서 반지름의 길이는 사가 됩니다. 예, 요렇게 해갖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칠백팔십 번 끝.